칠 번이 그냥 내 개인적으로 되게 그냥 되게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야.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극한값 문제를 모의고사 문제를 대부분 풀어보면 거의 이 점짜리, 삼 점짜리에서 정말 별거 아닌 거, x분의 sin x, x분의 ln 일 더하기 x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극한값만 구한단 말이야. 무슨 말인 줄 알아? 근데 너희가 얘들아 이 칠 번 문제는 어 그거랑 되게 좀 달라 얘들아. 너희가 만만하지가 않단 말이야. 사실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야 에이비씨를 좀 구할 수 있는. 그러니까 미정계수 문제가 모의고사에 나온 것 치고 상당히 수준이 있는 또 문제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런 데서 우리가 이제 당황해서 또 시간 걸려버리면 또 안 되니까 얘들아. 자, 니네가 이제 어떤 거를 알아야 되냐면 영분의 영꼴이 이제 수렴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영분의 영꼴은 수렴할 수도 있어. 어떠면 수렴할 수 있니 얘들아? 분모랑 분자가 얘들아 영으로 가는 그 인수의 개수가 같으면 수렴하거나, 혹은 분자의 인수가 더 많으면 영으로 수렴하거나. 알겠니 얘들아? 뭐 이런 뭐 얘기는 얘들아 극한 문제 또 풀면서 또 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또 배운 게 뭐냐 하면 무한대 곱하기 영꼴에 대해서 배웠지. 무한대 곱하기 영꼴. 맞니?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는 속도랑 영으로 가는 속도가 삐까삐까 뜨면 영이 아닌 걸로 수렴한다는 거고, 그걸 우리가 뭐 차수가 이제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니? 얘가 이 차면 얘는 이 차분의 일 같은 거 뭐 이런 식으로 다 우리가 수열의 극한 배웠을 때는. 그래서 나는 너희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정도 알아줬으면 좋겠는 거야. 부정형에서 사실 미적분 일에서 추가된 거, 수열의 극한에서 우리가 추가된 거, 미적분 일의 함수의 극한을 배울 때, 혹은 미적분 이에서 또 여러 가지 어떤 함수들의 극한을 배울 때 영분의 영꼴과 무한대 곱하기 영꼴이 당연히 출제가 될 가능성이 가장 크겠지. 일단 너희가 아마 영분의 영꼴은 이제 뭐 거의 그건 거의 도사가 되었어. 영분의 영꼴은 심지어 로피탈의 정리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영분의 영꼴은 크게 우리한테 뭐 이렇게 영향을 미칠 만한 문제는 아닌데, 이게 무한대 곱하기 영꼴이 나왔을 때 좀 많이 당황하는 친구들이 좀 있단 말이지. 요거가. 얘들아, x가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x가 무한대로 가면 x의 a승은 무조건 무한대로 가야 돼. a가 양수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맞아 얘들아. a가 만약에 뭐 백분의 일이라고 칠까? 만약에 a가 백분의 일이면 x의 a승은 백 제곱근 a야. 백 제곱근 x야. 어마어마하게 작은 수겠지, 그치? 백 제곱근이니까 얼마나 작아지겠니? 근데 x가 어디야? 무한대야 얘들아. 맞니? 무한대를 백 제곱근, 천 제곱근을 하든 아무튼 뭐가 되는 거야? 무한대가 되는 거 맞아. 무한대는 그냥 뭐 엄청나게 커져가는 수가 되는 거니까, 그 상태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내가 이제 왼쪽에다가 동그라미 쳐놓은 거 다시 한번 써보, 쳐볼게 얘들아.
요 부분이 얘들아 얼로 발산을 한 거야. x의 a승이 무한대로 발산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얘는 얼로 가줘야 돼? 영으로 가줘야지 돼. 근데 은근히 많이들 못 찾았단 말이야. 이런 극한값에 대해서. 왼쪽이 무한대니까 오른쪽 동그라미는 영으로 가줘야지 돼. 근데 x가 무한대로 가면 어차피 x제곱분의 c는 사라지지. 그러면 엘엔비가 얘들아 엘엔비가 영으로 수렴해줘야 되는 거 맞니? b가 몇인 걸 알고 시작하는 거야. 우리는 b가 일인 걸 알고서 시작을 하는 거야. b가 일인 거를. 뭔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b가 그래서 일이 됩니다. b가 일. 그래서 우리는 b 자리에다가 일을 넣고서 풉시다 얘들아. b 자리에다가 이렇게 일 넣고 풀어주실 수 있도록 하시고 어, 써놓게 얘들아. 오른쪽에다가 b는 일 이렇게 좀 써놔야 되겠다. 그러고 나서 얘들아 이건 역시 우리가 얘들아 엘엔의 정의가 이의 정의가 되는 거야. 엘엔에 일 더하기 x제곱분의 c 이거에 얘들아 x의 a승 이렇게 나온 거 맞니? x의 a승을 올려주는 게 이 부분을 변형해서 우리가 이의 정의로 가주는 게 훨씬 더 편하단 말이야. 그리고 limit 이제 x는 무한대로 갈 거고 limit는 좀 생략을 할게 앞으로. 그럼 똑같아 얘들아. 항상 내가 이제 이의 정의 나올 때마다 너희한테 이야기하는 게 뭐냐 하면 얘들아 여기에서 그 뭐시냐 얘가 이제 곱해져서 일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c분의 뭐가 돼야 돼? x의 제곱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맞아? 그래야 이제 x제곱분의 c랑 c분의 x제곱 곱해져서 몇이 나오니까 일은 나오니까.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얘들아 자 괄호를 또 크게 합니다. c분의 x제곱을 썼으니까 뭐를 써줘야 쌤쌤이야? x제곱분의 뭐를 써줘야 돼? x제곱분의 c를 써줘야지 쌤쌤이 되는 거 맞아? 근데 바깥에 몇 승이 있니? x에 a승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써줘야지 되겠지. 그러면 얘는 몇이 되는 거야? 요만큼은 이가 되는 거 맞아. 그럼 얘는 엘엔 이에다가 이거 승이야 얘들아. 맞아. 우리가 x제곱분의 씨엑스에이 요게 얘들아 이가 나와야 된대. 저기 왼쪽에 얘들아 오른쪽에 얘들아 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몇이 돼야 된다는 거야? 얘가 숫자 이여야 되는 거 맞아? 얘가 숫자 이, 이가 앞으로 튀어나가고 엘엔 이가 일이니까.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씨엑스의 a승이 이니까 어떤 이 수열의 극한이랑 똑같이 분모 이 차니까 분자 몇 차여야 돼? 이 차가 돼야 되니까 a는 몇이 되는 거야? 이고 c도 얘들아 몇이 되는 거니? 이가 되는 거 맞아. 최고차항 계수의 b가 돼야 되니까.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렇게 풀고.